정부 공식 채널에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심지어 도시 인프라 설계 도면에까지 그 모습이 그려진다.
네.
이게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 이게 그냥 잘 만든 홍보 자료일까요? 아니면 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승자가 정해졌다는 강력한 신호일까요? 그 행간의 의미를 한번 제대로 읽어보죠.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건 이 모든 정보의 출처였어요.
출처요?
네, 이게 일반 언론사의 뉴스 기사가 아니라 두바이 미디어 오피스나 UAE 정부의 공식 X 계정 같은 말 그대로 정부 오피셜 채널에서 직접 나왔다는 점이죠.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뭐 국가가 대놓고 조비를 홍보해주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모든 분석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부 공식 채널이라는 게 그 나라의 얼굴이잖아요.
그렇죠. 공신력이 가장 중요하죠.
네, 신뢰도가 생명인데 음, 검증되지도 않은 불확실한 기술이나 기업을 전면에 내세운다. 이건 엄청난 도박이거든요. 만약에 잘못되기라도 하면 국가의 공신력에 그대로 흠집이 가는 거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이런 신기한 기술이 있습니다라고 소개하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네요.
전혀 아니죠.
우리 정부가 이 기업의 기술력과 안전성을 보증합니다. 이런 일종의 국가 공인 마크를 찍어주는 행위나 다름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뭐랄까, 국가보증 수표를 발행한 셈이에요. 그리고 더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네?
그들이 공개한 영상이나 이미지 어디에도 다른 경쟁사의 기체는 단 한 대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정말 그렇네요.
조비의 기체만 단독으로 아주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 기업을 놓고 저울질하는 단계였다면 당연히 특정 기체가 아니라 미래형 항공기 같은 좀 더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이미지를 썼을 겁니다.
확실히 그렇네요. 특정 기업의 특정 모델을 이렇게까지 반복해서 노출한다는 건 이건 뭐 이미 유에이이가 그리는 미래 도시 두바이의 상징적인 이미지 자체를 조비 기체로 딱 고정시켜 보려는 그런 의도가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다른 eVTOL 기업들 입장에서는 정말 배 아픈 상황이죠.
배 아픈 걸 넘어서는 문제 아닐까요?
그럼요. 이건 시장 진입 장벽이 기술이나 자본 같은 물리적인 차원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인식 속에 두바이 하늘은 곧 조비라는 공식을 아예 만들어버리는 거니까요.
와, 심리적인 해자를 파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다른 기업이 더 좋은 기술을 들고 와도 이 인식을 깨기가 무척 어려워지는 거죠.
국가가 보증하고 상징으로까지 만들어준다. 정말 강력한 지원이네요. 그런데 이런 공식적인 지지를 넘어서서 자료들을 보면 훨씬 더 구체적인 계획이 담겨 있더라고요.
어떤 계획 말씀이시죠?
바로 이공삼공 상용 서비스 개시라는 타임라인입니다. 이공삼공이면 정말 코앞인데 이게 그냥 목표를 외치는 구호 수준인지 아니면 정말 실현 가능한 계획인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아, 그 상용 서비스라는 단어의 무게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무게요?
네, 이건 그냥 시범 비행 몇 번 하고 끝내는 그런 이벤트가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버스나 지하철 타듯이 일반 시민 누구나 요금을 내고 두바이 시내를 항공편으로 이동할 수 있는 완벽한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잠깐만요. 완벽한 교통 시스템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말처럼 쉬운가요? 그냥 비행기 몇 대 사와서 띄운다고 되는 게 아닐 텐데요.
당연히 아니죠.
당장 이착륙장도 있어야 하고 관제 시스템도 새로 만들어야 하고 아 조종사는 또 어디서 구하고요. 이공삼공까지 이 모든 걸 다 한다는 게 좀 비현실적으로 들리기도 하는데요.
바로 그 지적 때문에 이 계획이 더 대단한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vertiport, 그러니까 수직 이착륙장 건설과 운영, 또 기체에 대한 공식적인 항공인증 절차, 조종사와 관제사를 포함한 전문 인력 양성 프로그램, 그리고 원활한 운항을 위한 통신 및 정비 인프라 구축, 심지어 승객 안전과 보험 문제까지 이 모든 걸 포괄하는 통합 마스터 플랜이 없으면 상용화라는 단어 자체를 쓸 수가 없어요.
네. 와.
조비가 이 계획의 중심에 있다는 건 이 모든 세부 항목의 표준을 조비의 기체와 기술에 맞춰서 지금 짜고 있다는 뜻입니다.
와, 그러니까 다른 도시들은 아직 강 위에서 테스트 비행하면서 이게 될까 하고 가능성을 탐색하는 수준인데 두바이는 이미 상용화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 단계로 넘어갔고 그 파트너로 조비를 딱 낙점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조비는 사실상 세계 최초의 국가 단위 상용화 일 호 기업이라는 엄청난 타이틀을 지금 눈앞에 두게 된 겁니다.
아, 세계 최초 타이틀.
네, 세계 최초, 세계 최고를 좋아하는 두바이의 야심과 시장을 선점하려는 조비의 목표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거죠. 그리고 두바이가 허황된 꿈만 꾸는 곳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맞아요. 그 하이퍼루프 사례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처음엔 엄청난 기대를 모았지만 기술적, 경제적 타당성을 검토한 끝에 지금은 사실상 보류 상태잖아요. 그런 두바이가 조비를 이렇게까지 전면에 내세웠다는 건 내부적으로 수많은 검토를 거쳐서 아, 이건 된다 라는 확신을 가졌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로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실패 가능성이 있는 프로젝트에는 굉장히 냉정한 곳이 두바이입니다. 그들의 선택은 곧 기술적 안정성과 사업 모델의 실현 가능성에 대한 일종의 품질 보증서나 마찬가지인 셈이죠.
알겠습니다. 정부의 공식 보증, 그리고 구체적인 상용화 계획. 이 두 가지만으로도 이미 관계가 보통이 아니라는 게 느껴지는데 제가 가장 결정적이라고 생각했던 증거는 세 번째였습니다.
어떤 거죠?
바로 도시 인프라 설계도에 관한 건데요. 자료에 포함된 인포그래픽을 보면 다운타운, 마리나, 공항 같은 두바이 핵심 지역 네 곳에 vertiport를 짓는다는 계획이 나오잖아요.
네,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려진 비행기 실루엣이 너무나 명백하게 조비의 에스포 모델이란 말이죠.
이 부분이 정말 아, 소름 돋는 지점입니다.
그렇죠.
일시적으로 쓰는 무슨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한번 지으면 수십 년을 사용하는 영구시설물, 즉 인프라를 특정 기업의 특정 모델에 맞춰서 설계한다는 건 보통 결단이 아니죠.
이건 사실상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걸 비유하자면 음, 모든 건물과 공공장소에 특정 스마트폰 모델 전용 충전 포트만 수십만 개씩 쫙 깔아버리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와, 아주 완벽한 비유입니다.
다른 모델을 쓰려면 매번 불편하게 어댑터를 들고 다니거나 아예 충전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정확해요. 조비 기체의 크기, 여섯 개 로터가 회전할 때 필요한 공간의 반경, 승객이 타고 내리는 출입문의 정확한 위치, 이런 것들에 맞춰서 버티포트의 이착륙 패드 크기, 안전구역, 터미널 내부 동선까지 전부 설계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기체는 못 쓰겠네요.
그렇죠. 나중에 다른 회사가 더 좋고 저렴한 기체를 개발해와도 그 버티포트를 제대로 쓸 수가 없게 됩니다. 규격이 안 맞으니까요.
와, 경쟁사들에게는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물리적 장벽이 생기는 거군요. 그야말로 인프라를 통해서 시장을 독점해버리는 전략이네요.
맞습니다. 만약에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었다면 당연히 다양한 기종을 수용할 수 있도록 좀 더 크고 여유 있는 범용 규격으로 설계했겠죠.
그랬겠죠.
하지만 이렇게 딱 맞는 옷처럼 설계를 했다는 건 사실상 우리 공항은 조비 전용입니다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아요. 인프라가 먼저 깔리면 그 인프라에 맞는 기체가 시장의 지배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듣고 보니 이 모든 게 그저 계획이나 청사진 수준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옮겨지고 있다는 증거도 자료에 있었어요.
아, 그 비행 영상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UAE 사막 위를 비행하는 조비 기체의 영상 캡처였죠. 씨지가 아니라 실제 비행이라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외국 국적의 항공기가 다른 나라의 영공, 그것도 정부의 공식적인 허가를 받고 비행한다는 건 이게 정말 복잡하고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 하거든요.
그렇겠죠.
해당 국가 항공당국의 엄격한 안전성 심사, 운영 능력 평가, 이걸 전부 다 통과해야 합니다. 이 비행 자체가 우리는 이미 조비의 안전성과 기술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인 셈이죠.
그냥 잠깐 보여주기식으로 이벤트성으로 날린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특히 그 영상에 등장하는 맥락을 봐야 합니다. 서비스 준비 중 미래 인프라와의 연결 같은 문구들과 함께 이 비행 장면이 나오거든요.
아,
이건 상용 운항을 위한 최종 운영 테스트 단계에 들어갔다는 걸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예를 들면 두바이의 그 뜨겁고 건조한 사막 기후에서도 기체가 안정적으로 성능을 내는지, 모래먼지가 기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 그런 실증 데이터를 쌓는 거군요.
그렇죠. 현지 통신 시스템과는 원활하게 연동되는지 같은 실제 운영 데이터를 축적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와, 그런 실증 데이터는 다른 경쟁사들은 절대 얻을 수 없는 독점적인 자산이 되겠네요.
당연하죠. 게다가 정부 공식 홍보 영상에 이 장면이 들어갔다는 것 자체도 의미가 남다를 것 같아요.
어떤 의미죠?
정부 홍보물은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불확실한 기술을 넣었다가 나중에 계획이 틀어지면 망신을 당하니까요. 조비의 실제 비행 영상이 UAE 공식 홍보 자료에 사용되었다는 건 이제 조비가 외부 파트너가 아니라 UAE 미래 교통 비전의 일부, 즉 우리 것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걸 대내외에 공표하는 행위인 거죠.
정말 그렇네요. 이렇게 하나씩 맞춰보니 그림이 정말 선명해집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바로 조비의 독보적인 글로벌 포지션인데요. 한쪽에서는 세계 항공시장의 표준을 만드는 미국 에프에이에이 인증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심지어 미 공군과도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동시에 어떻게 보면 정반대편에 있는 것 같은 중동의 핵심 국가 유에이이에서는 국가 교통의 미래로 선택받았다는 것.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바로 그 양쪽에서의 동시에 인정, 이게 현재 조비의 위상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핵심입니다. 지금 수많은 eVTOL 기업들이 있지만 세계 항공시장의 규칙을 만드는 가장 보수적인 기관인 미국 에프에이에이와 미 공군의 신뢰를 얻고 동시에 미래도시에 가장 과감하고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UAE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동시에 받는 기업은 조비가 유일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기술과 안전에 대한 표준을 인정받고 다른 한쪽에서는 그 기술을 현실에 구현할 자본과 실행 의지를 인정받았다. 뭐 이런 거네요.
맞습니다. 이론과 실제 양쪽 모두에서 최고 점수를 받은 셈이죠.
와.
이건 단순히 기술력이 좋다, 자금이 많다 같은 단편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기술력, 인증 진행 속도, 군용으로도 검토될 만큼의 신뢰성, 그리고 국가 단위의 거대 프로젝트를 함께 끌고 나갈 수 있는 파트너십 능력까지 거의 모든 면에서 경쟁사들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본 자료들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신뢰도가 어떻게 하드 파워라는 실질적인 힘으로 전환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 모음인 셈이죠.
네.
조비 에비에이션은 유에이이에서 여러 공급업체 중 하나가 아니라 도시의 미래 인프라 설계 그 자체에 깊숙이 통합된 이미 선택받은 파트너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부의 공식적인 지지선언, 이천삼십 년이라는 구체적인 상용화 계획의 핵심 역할, 심지어 기체에 딱 맞춰 설계되는 물리적인 인프라, 그리고 세계 항공시장의 양대 축인 미국과 중동 양쪽에서 동시에 받은 강력한 신뢰까지.
네.
이 모든 조각들이 모여서 하나의 아주 분명하고 일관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오늘 분석을 통해 우리는 한 기업이 도시의 물리적 인프라, 나아가 정체성의 일부가 되어가는 과정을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